로그의 성질을 이용한 계산 문제가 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부터 보게 되면 로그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밑이 다 같아야 되는데 밑이 현재 모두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밑변환 공식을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로그 4분의 로그 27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우리가 현재 밑을 쓰지 않았다는 게 밑이 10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되겠죠. 그리고 로그 3분의 로그 루트 5가 되겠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로그 25분의 로그 16이 되겠습니다. 이것을 정리하게 되면 로그 4라고 하는 것은 4가 2의 제곱이니까 2 로그 2가 되겠고요. 27은 3의 3승이니까 3 로그 3이 되겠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로그 3분의 루트 5는 5의 2분의 1승이니까 2분의 1의 로그 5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25는 5의 제곱이니까 2 로그 5가 되고 16은 2의 4승이니까 4 로그 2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약분하게 되면 이제 약분이 되게 돼서 위에는 6이 되고 아래는 4가 되어서 정답은 2분의 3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<laughs> 이제는 로그 2의 3이 되겠고요. 로그 8의 9라고 하는 것은 2의 3승이 되고 3의 제곱이 될 수 있겠죠. 이것은 그러면 이제 3분의 2의 로그 2의 3이 돼서 이제는 두 개를 더하게 되면 3분의 5의 로그 2의 3이 될 수 있겠고요. 뒤에는 로그 3의 2가 되고 로그 9의 16이라고 하는 것은 9는 3의 제곱이고 2의 4승이죠. 16은. 그래서 이것은 2분의 4의 로그 3의 2가 돼서 두 개를 더하게 되면 3배의 로그 3의 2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식은 3분의 5의 로그 2의 3이 되고요. 그리고 3배의 로그 3의 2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것은 5배의 로그 2의 3 곱하기 로그 3의 2가 되어서 이 둘은 현재 역수관계가 되기 때문에 1이 되고 정답은 5만 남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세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, 자, 이번에는 로그 2의 6분의 1이라고 하는 것은 밑과 지수를 바꿔주면 역수가 되는 것이죠. 로그 6의 2가 되겠고요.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게 되면 로그 6의 18이 되고요. 또 역시 역수니까요. 로그 6의 36이 되어서 이 두 개부터 문제 계산하게 되면 지수끼리 더하면 우리가 진수끼리 곱하는 거죠. 2 곱하기 18이 되어서 뒤에는 로그 6의 36이 되겠습니다. 이것도 그러면 36이 되고요. 이것은 우리가 36은 6의 제곱이니까 로그 6의 6의 제곱이 되어서 정답은 2가 되겠죠. 이것도 역시 2가 되니까 정답은 2 더하기 2가 되어서 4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자, 마지막 4번 문제를 보게 되면 우리가 4번을 풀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A의 로그 A의 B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B가 된다는 공식을 알게 되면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이 지수만 먼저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. 지수를 먼저 계산하게 되면 로그 3의 1 되고요. 그 다음에 로그 3에 이 3이 위로 올라가서 2의 3승 되겠고요. 플러스 로그 3에 3이 되고요. 마이너스 로그 3에 4의 2분의 1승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로그 3의 1은 일단 0이 되겠고요. 로그 3의 3승 현재 1이 되겠죠. 그러면 이 두 개만 계산하면 될 텐데요. 로그 3에 2의 3승 현재 8이 되고요. 4의 2분의 1승 2가 되겠는데 마이너스니까 나눠주면 되겠죠. 그래서 로그 3에 4가 되고 1을 더하면 되겠습니다. 1은 아까 로그 3에 3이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로그 3에 12라고 쓸 수 있겠고요. 3, 4, 10이겠죠. 자, 이제 밑에 3이 있었기 때문에 정답은 12가 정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.